응.
그러면은 일하시죠, 어머니.
오케이. 그래.
예.
그럼 여기가 플레임 딱 맞지?
맞습니다.
오케이.
일단 물부터 줘야 될 거 아니야, 어머니.
잠시만요.
저기 가가지고 어머니 저기 앞에 가보세요.
졌어, 졌어.
저기 제가 권한 드린 곳 있죠?
아니, 졌다니까는.
아, 준 거 맞아요?
아.
제가 한번 확인할게요. 그러면 검사 갑니다.
아니, 졌다니까는.
엄마가
안 주기만 했어
그리고
빚이 100만
봐봐.
딸 땅은
원이야 유유유.
어머니.
지금 받아가지고 뭐가 없는 거고.
아예 어머니 이거 안 주기만 했어 봐봐. 이 물 이거 봐봐.
여기는 안 줬지, 여기는 안 줬지.
이거 봐봐, 이거.
내 땅이 아니었으니까는.
그 여기를 줬어야지 어머니.
여기는
어머니 자 양동이 받아요.
아니, 여긴 지금 받았으니까.
양동이 받으시고.
지금
자, 여기 한번 클릭해 보셔요.
<laughs> 받았으니까.
예. 마우스에 아, 이거 물 뿌리지도 않고 이거 씨앗부터 심으면 이거 농작물들이 빼짝 말라가지고 애들이 잘 안 커요.
나 참 진짜. 아니, 난 지금 받았으니까는. 아니, 지금 받았으니까는. 아이, 참.
아이고, 어머니.
내 말은 듣지도 않네. 아이고, 그래, 머리 다
아이고, 이거 내가
우리
컸다 이거지?
해야지, 내가 해야지.
호종이가 템 준다고
그래요, 그래요.
에휴,
에휴, 에휴, 딸
고사리 같은 손으로 인챈트
내가 해야지, 이거
키워서 뭐하나.
발라서 상자에 넣었어요.
어쩌겠어. 아유. <laughs>
딸 키워서 뭐하나.
챙겨가세요.
딸 키워서 뭐하나. 에휴,
아니, 여기 누가 또 이렇게 이상하게 해놨어.
에휴.
무한물 안 되게. 어머니! 어머니죠?
어딨어, 씨앗?
어머니네. 여기다가 이상하게 이렇게 해놓은 거.
씨앗 어딨어?
씨앗 저한테 없어요.
그럼 못 심어, 없어.
<laughs>
<laughs>
예? 아, 씨앗이 어디 갔어, 그럼?
아니, 씨앗이 없다고. <laughs> 몰라.
무엇이던가, 이거?
없어.
아니, 어디 또 주머니 봐요. 주머니 봐요, 이거.
아, 없어.
주머니 봐, 주머니.
아이, 없어.
없네.
아니, 딸이 어머니 어디 때려도 되는 거야.
검사한 거예요, 검사.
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씨앗 다 찾았네.
다 찾아보면 있는디, 어머니. 찾아보면 다 나와요.
아니, 나는 딸 집을 처음 와보잖아. 딸 집을 처음 와봤잖아.
<laughs>
아니, <laughs>
아, 이거는 제 용돈 할게요. 자. 어서 뒤로 쭉쭉쭉.
오케이. 오케이.
그치.
아름해.
쭉쭉쭉 가면서.
아니요. 아니, 생각해보니까, 너, 엄마한테 용돈을 너가 줘야지 왜 내가 주니?
아, 걸음이 좀 느려요. 걸음이.
내가 너 초대하느라고 등골 휘었는데. 아니, 엄마 허리 휜 거 몰라주고. 아니, 엄마한테 용돈 한 푼을 안 줘? 와!
<laughs> 유연하시고 좋으네요. 허리가 휘어진 걸 보니까. 자, 뒤로 쭉쭉 갑시다. 씨앗 자 심어주시면서.
내 호적에서 나가! 내 호적에서 나가! 안 되겠어.
<laughs>
나 이대로 못 살겠어.
안 돼요.
내 호적에서 나가.
나 아버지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마길동인디.
내 호적에서 나가, 그냥!
<laughs> 그러면 어머니도 어머니라 부르지 못하면 그건 너무 속상하잖슈.
내 호적에서 그냥 나가세요라!
아, 여기 세 칸 이거 비었네.
에이. 마마야, 이거 청소부 안 부르면 이거
아이고.
템머니 빚이 115만임 크.
좀, 여기 안 심어지는데, 잘? <laughs> 발자국 때문에.
<laughs> 괜찮아요.
<laughs>
어머니가 일하실 거니까. <laughs>
아이, 무슨 소리야. 이제 너가 해야지. 풀서방 없으면 너가 해야지 이제.
아이, 같이 하는 거지.
엄마는 이제 빠져야지.
같이 하는 거야.
이상한데?
여기도 여기도 세 칸, 여기도 세 칸. 아이고, 그렇지.
응,
잘하신다, 우리 어머니.
<laughs> 보통 이게 이렇게 되나?
그래요, 그래요.
딸이 왜 엄마를 시키지? 어지럽네.
저분 빚이 100만 원인데 엄마가 맞나요?
아니.
어머니 도감작 이거 하셨어요?
크크.
이거, 이거, 이거.
어?
받아가시고 이거. 음반 했어요?
동감자? 음반 어디 보자. 아이고, 한 거 같은데? 했어, 이미 이거 했어.
아니, 그러면 어디 저기 다른 데 가가지고 이제 뉴비분들한테 약간 으스대면서 어? 이거 좀 나눠주시고.
아니, 엄마는 그런 거보다 그 딸이 제주도 여행 시켜줬다 이런 거 으스대고 싶지, 이런 걸로 으스대고 싶지 않아. 누구는 막 자식이 막 뭐 해줬다 뭐 해줬다 이러는데 나는 뭐 아무것도 안 해주고. 씨.
알겠어요. 그러면 이거 저기 따요니님이 물려주신 신발이라도.
아, 이런 건 필요가 없어.
<laughs> 제가 신고 있던 거예요.
아무것도 안 붙어있구만.
아유, 언니. 아이.
아니, 신동 걸리면
제가 이거 말고는 그럼 코레트가 그 준 손상된 모루라도 도감작 원래 할 거였는데 도감에 등록 안 하고 드리는 거예요.
오케이.
진짜 갖고 간다고?
고. <laughs> 놀랐는데?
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진짜예요?
아니면 우리 집 모로 계속 써. 그럼 언젠가 손상 되겠지. <laughs>
<laughs> 그럼 화이트리스트 좀 넣어주세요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아, 넣어줄게. 우리 집 거 많이 써. 그럼 언젠가 손상된다.
알겠습니다. 이거 진짜예요?
오케이, 이거 한번, 이거 파인애플 곧 비싸진대. 빨리 이거 쟁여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쟁여놔, 쟁여놔. 엄마 쟁여놔. <laughs>
아이, 뭐 별거 아니구만.
아니, 이거 파실금 뭐야? 아니, 파인애플을 <laughs> 뒤에다가 다 이거 질질 흘리시고, 아니 안 되겠네.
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같이 해드려야겠네.
휴, 이제야 여길 봐주는 거야.
내가 또 이거 효녀라서 안 하고는 못 배긴다.
내가 씨앗 갖고 왔어.
아, 잠깐만.
응, 응.
내 몸에 왜 스프링클러가 두 개나? 아니요.
엄마는 이거 팔고 올게. 어, 팔고 올게.
어머니! 내 몸에 스프링클러가 왜?
<laughs> 엄마 이거 팔고, 엄마 이거 팔고 올게.
이게 왜?
어.
내 몸에?
그러게, 그게 왜 있을까이?
이상하다?
어.